자, 바로 본론으로 들어가죠. 오늘은 배당 투자자들의 큰 관심사, 리얼티 인컴에 대해 알아봅니다. 답은요, 주가 급등이 아니에요. 오히려 보이지 않는 곳에서 더 강해지고 있다는 거죠. 이걸 이해하려면 먼저 이 회사가 얼마나 거대한지 알아야 해요. 보세요. 리얼티 인컴은 무려 만 오천육백 개가 넘는 부동산을 가지고 있어요. 어마어마하죠?
그냥 큰 게 아니라 업계 최강자예요. 이 위 경쟁사보다 세 배나 더 크다고요.
포트폴리오도 엄청나게 다양해서요. 여러 산업과 대륙에 걸쳐 위험을 쫙 분산시켜 놨죠.
이런 안정성 덕분에 무려 삼십 년 넘게 매년 배당금을 올려주는 대기록을 세웠습니다.
그래서 투자자들에게는 아주 매력적인 오 점 육 퍼센트의 배당 수익률을 자랑하죠. 그런데 이렇게 잘 나가는데 최근 데이터에서 좀 이상한 점이 보이기 시작했어요. 자, 여기 좀 보세요. 연중에 부동산 수가 오히려 살짝 줄었어요. 이상하죠?
계속 부동산을 사들이며 커야 할 회사가 거꾸로 가고 있는 걸까요? 대체 무슨 일이죠?
아니요. 이건 축소가 아니에요. 더 좋아지기 위한 아주 의도적인 전략, 바로 미세 조정입니다. 핵심은 자산 처분이란 건데요. 일부 자산을 팔아서 더 좋은 자산을 사기 위한 거죠.
씨이오도 직접 말했잖아요. 이건 장기적인 가치를 위해 포트폴리오의 퀄리티를 높이는 작업이라고요.
자동차 정비사가 엔진을 튜닝하는 것과 같아요. 겉보기엔 조용하지만 차는 훨씬 더 잘 달리게 되죠.
이걸 두고 월가에서는 좀 지루하다고 볼 수 있어요. 뭐 크고 화려한 뉴스는 아니니까요. 하지만 투자자 입장에서는요? 와, 이거죠. 배당의 기반이 더 단단해지는 거니까요.
그러니까 핵심은 이거예요. 리얼티 인컴은 토끼가 아니라 거북이처럼 장기전을 택한 겁니다. 이 느리고 꾸준한 과정, 이게 다 그 매력적인 배당을 더 튼튼하게 만들기 위한 거라는 거죠.
자, 그럼 다시 처음 질문으로 돌아와 볼까요?
주가는 헤드라인을 장식하진 않겠지만 회사는 근본적으로 훨씬 더 강해져 있을 겁니다. 여기서 마지막 질문을 던져봅니다. 어쩌면 이 지루함이야말로 가장 현명한 투자가 아닐까요?